오늘도 집사람이 여기 광화문 광장 앞까지 데려다 줬고, 오늘은 스포츠 서울 하프마라톤 동생과 함께 참석을 했습니다. 뭐 기록을 낸다는 느낌은 아니고 오늘 동생과 같이 완주를 하겠다 하는 마음으로.
이 대회가 그래도 좀 큰 대회인가 보다.
그치, 야, 스포츠 서울 이름 걸고 하는 건데.
그러게.
어. 아, 지금 여기 뛰는 사람들은 짐 맡기러 가려고 저렇게 뛰고 있는 거고, 우리는 맡길 짐이 없기 때문에.
아주 형수님 덕분에 아주 엄청 편하게 왔지.
어. 이게 어디가 출발인지도 모르겠다.
여기 A, B 이게 있네요.
어디?
저기 A.
아, 저기가 스타트구나. 자, 우리는 저쪽에 하프 A 그룹에서 어, 출발을 할 거고.
지대를 하나 먹어야 되지.
이거, 이거 먹어, 이거. 이게 출발하기 전에 먹으면 돼.
이건 뭐야?
아직 시간 많으니까 아직도 한 사십오 분 남았어.
저 풍선 달고 뛰는 저 크루야?
어? 아니, 풍선 단 사람들은 저 페이스메이커야.
저 페이스메이커야 그럼 저거? 아, 그런가 보네.
거기 시간 써 있어.
어, 그러네.
어.
한 시간 이십오 분 뭐.
그래.
아니 근데 뭐야, 사십오 분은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저 이게 십 킬로미터도 있지?
어, 십 킬로미터. 자, 세종대왕님.
지금 맡기지 않으면 물품을 뭐 들고 뛰는 수밖에 없죠.
음. 자, 광화문 광장에서 출발하는 스포츠 서울 하프 마라톤.
저 뒤로 가야 됩니다. 지금 자, 자, 저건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어, 제 동생 첫 번째 대회예요.
물품 항공 페이스로 물품 보관 트럭에 달려가고 있습니다. 하지 마시고요.
두 시간 이내 완주를 목표로 천천히 뛰어나가 볼 예정입니다.
안전에 유의하면서 서둘러서 빨리 물품 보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물품 보관 마감 이제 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사람도 많고 정신도 없으니까 일단 출발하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출발, 출발. 자, 시계 세팅.
자, 하프 코스 A그룹입니다. A그룹.
자, 출발했습니다. 이게 처음에 사람들 우르르 나가는데 가, 휩쓸려 가잖아? 그러면 페이스가 진짜 빨라져.
그러네.
어.
지금 삼십오야. 오.
그래, 오삼오잖아. 되게 천천히 뛰는 느낌이잖아.
어, 그러니까.
옆에서 막 이렇게 나가면, 어, 그러니까 그냥 우리 요 정도, 요 정도만 뛰어도 돼, 지금.
그러니까.
어.
사람들 빨리 뛰네.
음. 아니, 씨, 잘 뛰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막 이런 느낌이라니까. 어. 자, 여기 이제 광화문 광장. 저기 이제 이순신 동상도 있고. 자, 차량 통제된 대로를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야, 너무 빨라요.
아, 빨라? 막 사람들이 치고 나가잖아.
어.
그럼 나도 막 빨리 가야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
아, 이런 페이스로 가면 안 돼. 오버 페이스 하면 안 돼.
어.
아, 진짜 좀 색다르네.
색달 이게 진짜 대회 뽕이라는 게 있다니까.
어. 그러네.
어. 아버지 어머니 보고 계십니까? 당신들의 자녀들이 이렇게 마라톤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날씨가 좋아가지고 다행이다.
그러게. 아, 날씨도 좋고 뛰기 딱 좋네.
어. 참 서울 사람이지만 시내 진짜 안 나오는 스타일인데 우리가 어?
<laughs> 그렇지. 맞아.
이렇게 달리기 하러 시내로.
그러니까.
<laughs>
야, 이 도로를 이게 뛰는 게 느낌이 좀 희한하네.
그지?
어.
이게 한번 해볼만 하다니까.
그러네.
어. 그리고 풀코스는 기록에 상관없이 그 완주했을 때 그 성취감이 어 풀코스 진짜 아무나 그게 쉽지 않아.
어. 완주에. 어, 그럴 것 같아. 풀코스는 보통 사람이 뛰는 게 아니야. 그럼 하프도 아, 이십일 킬로미터를 뛴다는 게
말이 이십일 킬로미터지 이거 씨 안 뛰어본 놈들은 뭐 아, 그까이 거 그냥 뛰면 되지 하는데 까불고 있어 씨.
그렇지. 보통 일이 아니지.
어. 여기가 어디야?
서대문
아, 여기가 서대문이구나. 자, 지금 일 점 사 킬로미터 뛰었고 서대문역입니다. 화이팅! <laughs> 여기가 이제 아현동 아현 삼거리.
오르막 내리막이 계속 반복이구나.
초반에만 그럴 거야 아마.
아,
자, 지금 삼 킬로미터 지났고 애오개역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평균 페이스가 오 분 이십육 초. 충분해요. 마이크가 계속 딱딱딱딱 거려가지고
아.
지금도 오일공이야 우리.
그러니까 아, 너무 빠르다니까?
어.
속도를 조금 줄여야 돼.
어.
근데 같이 뛰니까 이거 페이스를 계속 빨라지네, 페이스가.
어. 그래. 그러니까 멍치고 있으면 오버페이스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어. 야, 여기는 뭔데 이렇게 넓냐?
와, 넓다.
여기가 뭐냐?
넓어. 뭐지? 여기도 여기네.
무슨 역이야?
저거 뭐냐?
공덕역이야, 공덕역.
어, 공덕이구나.
어, 공덕역.
형 치고 나가려면 치고 나가도 돼.
아니야?
난 요 정도만 유지하면서 가도 지금.
어, 됐어. 이제 와서 치고 나가는 게 뭔 의미가 있어.
아, 그런가?
어, 할 거면 처음부터 그랬어야지.
아, 그렇지, 그렇지.
다리는 하나 건너는 것 같은데.
이거 다리지?
그래, 저 앞에가 다리, 마포대교네.
오케이. 오케이. 아, 소대교는 한번 건너야지.
자, 이제 자, 오 킬로미터 뛰어왔고 마포대교, 마포대교 구간입니다. 자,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이십 초. 아주 충분히 널널한 기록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저희는 지금 마포대교 건너가고 있습니다. 건너가고 있고, 자, 저쪽으로 육삼 빌딩 보이고, 나도 이게 참 친구들한테 같이 달리자 좋다 막 하고 싶은데 지금 이 나이에 시작하려 그런 애가 없어.
응. 어. <laughs> 어. 아, 쉽지가 않아.
<laughs> 어, 없어. 아니야, 나 그냥 골프나 칠래 이러고 힘든 거 안 할 거야.
아, 그지. 아. 근데 진짜 좋은데.
어, 진짜 좋은데.
하면.
어.
근데 좋기까지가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리고 일단 그 전에 이런 류의 운동을 좋아했던 애들 정도나 돼야지 try를 하지, 아니면 아예 시도조차 안 하니까.
어. 어, 어, 어. 그렇지.
내년에 너랑 같이 풀코스를 한번 뛰어봤으면 좋겠다.
아, 풀코스는 안 돼.
<laughs>
근데 모르지. 또, 또 하다 보면 또 될 수도 있겠는데, 아, 근데 아직까지는, 어.
그래. <clears throat> 육 킬로미터. 이제 슬슬 에너지젤 하나 먹을 때가 됐다.
그래. 언제 먹어? 칠 킬로미터에 먹을까?
어, 칠 킬로미터.
저기, 그 국회의사당 저기가 마지막인 거야?
국회의사당까지는 안 갈걸? 가다가 어디서 돌아서 한강 시민공원으로 들어가던데 어디서 돌아서 가는지 모르겠어.
어.
달리기를 외줄타기 한다는 느낌으로 하라는 얘기가 어, 많아.
어, 이렇게 일렬, 일렬로. 어.
중심선을 넘어가면은 당연히 안 되지만 외줄을 탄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해야 골반이 움직인다는 거야.
어. 그러려 그러면, 어. 그러니까 골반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야 되지.
어,
아, 나도 저번에 일렬로 이렇게 갈라다 보니까 줄자를 한번 가봤거든, 연습할 때.
어, 어, 어.
그랬더니 그냥 가서는 안 돼. 이게 이렇게 비틀어져야 돼. 이렇게.
그렇지. 골반이 회전이 안 되면 그렇게 나오질 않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골반 회전하는 게 맞나?
맞대.
아, 어.
골반도 회전해야 되고 상체도 회전해야 되고.
그러니까 반대로 되는 거지. 상체랑 골반이랑 반대가 돼.
아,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이제 첫 번째 어, 일 차 반환점.
일 차 반환. 십 킬로미터는 하프네? 아, 아니구나.
어, 십 킬로미터랑 하프랑 다 여기서 일단 반환을 한다는 거야.
아,
너 에너지젤 하나 먹어 지금.
그렇지. 얘가 칠 킬로미터인가?
어, 칠 킬로미터야. 먹고 물 먹고.
응.
자, 칠 킬로미터 지점에서 에너지젤 하나씩 짜 먹었고.
일로 돌아가나 보다.
어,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강으로 들어가는, 들어가나 본데.
그런가 보다.
십 킬로미터는 여기서 직진이네.
아,
여기 이제 한강 자전거도로 들어가면 이제 병목 생길 거라 그랬거든.
아하.
자, 하프는 이쪽으로 해서 이제 여의도 한강 시민공원으로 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 생각보다 훨씬 덜 힘들지 않아?
힘든 건 없어.
그지요?
근데 지금 무릎이 아플라 해.
아, 진짜? 아하이. 아, 동생이 지금 무릎이 아플라 한다는데, 아, 언제까지 뛸 수 있을랑가는 모르겠지만 이왕이면 완주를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이제 팔 킬로미터 지났습니다.
어?
처음에 왜?
여기다. 소리 지르는데 아니야?
아, 어. <laughs> 터널 화이팅은 국룰이죠. 네, 처음에 우리 크루에서 되게 많이 신청을 했었거든. 근데 코스 나오고 취, 취소한 사람들 되게 많아.
왜?
자전거 도로 들어가는 코스는 싫다고.
아, 확실히 좁아지네.
어?
좁아져.
어. 자, 아직까지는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 분, 오 분 오 초 페이스인데 좀 빠르다, 승근아. 오 분 오 초야. 이게 코스의 반 이상을 한강 자전거 도로를 타는 코스라서 이게 확실히 자전거 도로로 오면 길이 좁아지니까 답답한 느낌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십 점 육 킬로미터 절반 뛴 겁니다. 절반.
아, 지금 이제 좁아졌구나.
어. 자, 평균 페이스는 오 분 십육 초. 아주 널널함. 이제 반밖에 안 남았다. 한강을 달리고 있습니다. 한강, 한강. 자, 십일 킬로미터.
어, 이거 마, 뭐 다른 마라톤인가 보다.
어, 저, 저 유명한 사람인데?
돌아오는 거야, 혹시?
어, 그런, 어, 그런 것 같아.
돌아오나 보다. 와, 대박이다.
어.
와, 씨. 말도 안 돼. 난 다른 데가 뭐 또 열리나 했어.
<laughs> 자, 십이 킬로미터 지점. 무릎 괜찮아? 아파?
다 뛸 수 있을까 모르겠어.
아, 그래?
아, 딱 진짜 십일 킬로미터, 십이 킬로미터네.
어. 아, 이제 한 팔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다.
그러게.
어. 승아, 이제 젤 하나 먹어.
어.
물도 제법 좀 먹어줘야 돼.
응.
자, 이제 내가 가져온 물은 끝났으니까 이따 갈 때 목마름 급수돼.
어.
자, 반환점 돌아서 이제 결승선으로 지금 십사 점 삼 킬로미터니까 칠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자, 동생은 지금 무릎이 조금 아프다던데 일단 갈 수 있는 데까지는 이게 칠 킬로미터도 안 남았으니까 할 수 있겠지?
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페이스 좀 더 올릴 수 있으면 치고 나가.
아니야. 나 지금 안 아픈 게 최선이야.
야, 지금 평소에 우리가 오 분 십사 초에 이게 되게 잘 뛰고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야, 이게 확실히 자전거 도로가 들어오면, 야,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이제 겹치는 구간, 아, 여기서는 정말 정말 좁다고 느껴지네요. 뚫고 나가는 게 쉽지가 않겠어요. 난 오늘 그냥 동생이랑 완주하러 나온 거라 뭐 빨리 뛰지는 않겠지만, 여기 좀 기록 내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와, 여기 뚫고 나가는 게 쉽지가 않겠습니다. 이거 확실히 스포츠 서울은 기록 낼 수 있는 대회는 아니다. 오 분 오 초인데 괜찮아? 지금 십칠이니까 한 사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 이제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편하게 해. 어. 물 먹을 건 먹어. 어? 왜? 아파?
물 먹느라고 멈췄더니,
<laughs>
아, 안 먹을 걸 그랬나?
아니야, 아니야, 다 왔어, 다 왔어. 자꾸 생각하지 마. 리듬만 생각해, 리듬만. 자, 육삼 빌딩을 지나고 있고 지금 십팔 점 삼 킬로미터. 이제 이제 삼 킬로미터도 안 남았습니다. 동생도 잘 가고 있고 페이스도 생각보다 너무 좋고, 뭐 피부 쓸리거나 막 이런 건 없지.
어, 그런 건 전혀 없어. 아니, 지금은 무릎 빼고 너무 좋은데,
어, 다 왔어, 다 왔어.
어.
자, 마지막까지 페이스 떨어지지 않고 지금 오 분 오 초 페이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진짜? 지금 이 킬로미터도 안 남았어. 어. 야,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다 왔어. 오 분만 뛰면 된다, 오 분. 자, 이제 마지막, 요 이제 터널 통과하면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아, 아주 훌륭하게 잘했구만. 야, 이게 집사람들이 골인 지점에 나와 있을라나 모르겠네.
화이팅!
야, 끝까지 페이스가 엄청 좋은 거야, 지금. 이제 한 개야?
완전히.
완전? 다 왔어. 백 미터, 백 미터. 아, 여기 끝났네. 아하, 미선이, 미선이도 봤다. 아이고.
아,
고생했어, 고생했어.
수고했어.
어.
아,
야, 우리 엄청 잘 뛰었어.
아, 무릎이 나갈 것 같은데?
<laughs> 깨, 깔끔하게, 깔끔하게 완주하고, 어.
어쨌든 뛰었다. <laughs>
승.
완주했네.
<laughs> 어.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형 메달하고 사진 한번 찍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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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진도 찍어.
날이 많이 안 추워서.
어, 날씨가 너무 좋았어.
날씨는 진짜 좋았어. 어, 오, 나이스.
멋지지? <laughs> 감사합니다.
해다 들어야지.
이거 저 가족방에 올려야 돼. 아버지 이거 기, 이 사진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어. 어.
어.
자, 오늘도 이렇게 동생과 함께 스포츠서울 하프마라톤 깔끔하게 완주하고 돌아가 보겠습니다. 빠이빠이.